밤사이 코로나십구 신규 확진자가 칠십칠 명으로 사흘 만에 두 자릿수로 내려갔습니다. 어, 진정세보다는 널뛰기 양상이 이어지는 걸로 판단됩니다. 이런 상황에서 방역 당국이 긴장하고 있는 지점이 있습니다. 최근 젊은 층들이 분장을 하고 모이는 핼러윈 데이가 일주일 남은 겁니다. 벌써부터 유흥가는 물론 호텔 업계에서도 핼러윈 마케팅에 열을 올리고 있는데요. 성민혁 기자가 핼러윈을 앞둔 홍대 거리를 어젯밤에 둘러봤습니다.
어젯밤 홍대 거리입니다. 체감 온도가 영하로 떨어졌지만 아랑곳하지 않는 젊은이들로 넘쳐납니다. 마스크를 손에 쥐고 걷는가 하면 아예 다 같이 벗고 대화를 나누는 모습도 포착됩니다. 감성주점 앞엔 줄지어 대기하는 손님들로 빼곡합니다. 클럽 안팎에도 코로나 이전만큼은 아니었지만 핼러윈을 앞두고 손님이 부쩍 늘었습니다.
다음 주는 벌써 월요일부터 벗기 시작했고요. 반 이상 나갔어요. 사람 엄청 많죠, 저희.
일부 클럽에선 오십 분 영업 뒤 십 분간 휴식을 하도록 돼 있는 방역 수칙을 제대로 지키지 않기도 했습니다. 사회적 거리두기 일 단계 완화에도 방역 수칙 위반 사실이 적발될 경우 집합 금지 명령이 내려지지만 숨바꼭질식 영업이 계속되고 있는 겁니다. 특히 오는 삼십일 일 핼러윈을 앞두고 일부 클럽은 사전 파티 등으로 손님 몰이에 나서 방역 당국을 긴장케 했습니다. 핼러윈 기간이면 십만 명이 넘는 인파가 몰리는 이태원입니다. 서울시는 오늘 밤 일대 음식점과 클럽, 감성주점 등 춤추는 업소에서 방역수칙이 잘 지켜지는지 점검합니다. 용산구는 다음 주말 이틀간 이태원 주요 밀집 지역에서 현장 대응반을 운영할 계획입니다.
전자출입명부 뭐 사-, 설치 이용 여부라든지 뭐 출입자랑 종사자 증상 확인 여부, 또 마스크 착용 여부, 또 일 인당, 어, 일 미터 이상 간격 유지 여부 등을 살피고.
방역당국은 더 큰 코로나십구 유행이 세계적으로 가시화되고 있다며 많은 사람들이 모이는 행사나 다중이용시설 방문을 자제해달라고 권고했습니다. 티비조선 성민혁입니다.